이렇게 엄마의 마음이 담긴 작품으로 불안을 느끼는 현대인들에게 심리적 안정감과 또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자 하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엄마의 마음으로 그리고 만드는 작가 고은주입니다. 저의 작업은 여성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서 시작되어 그중 여성이 지닌 모성성에 주목하면서 꽃이라는 보편적 소재를 통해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꽃잎에서 엄마의 희생적인 모습을 떠올렸고, 결혼을 앞두고 만개한 꽃에서 가장 아름답고 찬란했던 시절 화양연화를 떠올리는가 하면, 아기를 낳은 후로는 인간의 생로병사를 담당하는 신화적 꽃인 서천 꽃밭을 의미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저는 인간의 보편적 감정과 가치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최근 작품은 불안이라는 감정에서 비롯됩니다. 개인적으로 겪었던 두 아이의 조산, 또 코로나 재난과 같이 예기치 못한 상황, 육아의 과정들은 저의 불안을 가중시켰습니다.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문득 엄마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매일 정화수를 받아 무탈한 하루를 바라고 또 큰일을 앞둘 때면 몰래 부적을 베갯잎에 넣어주셨던 것들이 그 당시 엄마가 할 수 있는 최선이자 또 엄마의 사랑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서리설경, 지와 부적과 같은 한국 전통 기원 문화를 리서치하게 되었고 이를 작품에 차용하게 되었습니다. 제 작품은 크게 평면과 입체 작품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평면 작품은 비단을 바탕재로 해서 초상화, 불화, 궁중 채색화에 사용된 한국 전통 채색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로 길상적인 소재를 대칭을 이루게 배치하고 오방색의 조화로움으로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자 하였습니다. 입체 작업은 서리설경을 차용한 것으로, 서리설경은 제를 지낼 때 제장을 둘러치는 막으로 사용했던 것으로 큰 종이에 기원하는 바를 글로 적거나 칼로 오려 펼쳐내어 대칭을 이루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안에 새겨진 것은 삼신할머니 설화에 등장하는 서천꽃밭이라는 신화적 소재입니다. 생로병사를 담당하는 상상의 꽃으로 아이의 건강과 가족의 안녕을 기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엄마의 마음이 담긴 작품으로 불안을 느끼는 현대인들에게 심리적 안정감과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이번에 출품한 평면 작품들은 비단에 채색을 한 뒤 칼로 오려낸 작업입니다. 먼저 비단을 바탕재로 하여 앞면에는 꽃을 가득 채워 채색을 합니다. 그리고 뒷면에서 상징적인 소재를 넣은 도상들을 배채 기법을 이용해 채색합니다. 배치한 곳을 중심으로 칼로 오려내어 유리판에 끼워 설치를 합니다. 벽면에 생기는 그림자를 함께 이용해보고자 한 작품입니다. 당분간은 불안을 해소하고 심리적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작업을 지속할 예정입니다. 표현 방법으로는 입체, kinetic, 미디어 등의 다양한 장르를 융합시켜 장르 간의 경계를 허물고 다양성을 포용하는 작업들로 확장시켜 보려 합니다. 또한 앞으로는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것들에게 특별함을 포착하거나 바쁜 일상 속에서 놓치고 있었던 것을 자연물을 통해 상징적으로 풀어내보고자 합니다.